그래요. 아마 저기 이재원 일병도, 예, 참 뭐 사실 군생활이 쉽지는 않을 텐데 아무튼 여러분 생각하면서 잘 버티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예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.
예, 뭐 사실 저희 다섯 명이야 뭐, 예, 별의별 일 다 겪어본 사람들이라서, 예, 사실 걱정하실 거 없어요. 아마 저희가 정말 화려하게 인생을 산 것도 있지만 그만큼 또 어두운 면을 많이 보기도 봤기 때문에 그 어떤 비바람이 닥쳐도, 예, 저희는 별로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네.
그래요. 저는 약간 성격이 원래 뭔가 큰 미래를 계획하기보다는, 예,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, 그리고 또 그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게, 예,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
H.O.T 6집? 네, 저는 그것도 가능할 수도 있고, 예, JTL 앨범이 가능할 수도 있고, 제가 어느 날 강타와 앨범을 낼 수도 있고, 여러 가지, 예, 그때 제가 전역을 한 후에, 그리고 재원이가 전역을 한 후에, 아마 그때 모든 것이 계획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. 어,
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가끔 제 무대에서 캔디를 부르려고 생각을 해보면은, 너무, 너무 좀 어색하고, 예, 쑥스러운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
아, 지금 좀 그런가요? 아이고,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. 예.
노래는 워낙 사실 명곡인데, 그래요, 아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왜 동성끼리 이런 걸 왜, 사실, <laughs> 이런 게 왜 저는 화제가 되는지도 이해를 못하겠고, 저도 사실 근데 예전에 H.O.T 시절에 이런 얘기 많았어요.
네. 아, 저도 좀 그래요. 네. 아, 진짜요?
예, 저희는 소설이 나올 정도로, 특히 저랑 이제 우혁이랑은 같이 이제 또, 숙소 생활을 하다 보니까, 제가 본 소설만 한 수십 개가 있고요.
멤버들끼리? 어, 네.
예.
두 분에 관련된
두 번도 있고 다섯 명이 그냥 다 관련된, 예, 러브스토리예요.
러브 스토리인가요? 아, 예.
그런 거 보면서, 근데 사실 그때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, 그냥 재미로 봤는데, 기분은 썩.
네. 음. 아, 맞아.
<laughs>